사무엘상 30장 이어서 19절부터 시작합니다. Nothing was missing, young or old, boy or girl, plunder or anything else they had taken. 이제 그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아말렉 그 공격했던, 기습을 했던 그 아말렉 부대를 추격해서 다 이제 회복했습니다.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말하는 겁니다. Nothing was missing. 어떤 것도 잃어버린 것이 없었다. 다 찾았다 이 말이죠. 젊은 사람과 노인과 소년과 소녀와 그리고 그들이 착취했던 전리품이나 그 밖의 모든 것들을 다 회복했다. 잃어버린 것이 없었다. David brought everything back. 그래서 다윗은 모든 것을 도로 가져왔다. 그들한테 뺏긴 모든 것을, 탈취당했던 모든 것을 가져왔다. 도로 가져왔다. He took all the flocks and the herds. 그리고 그는 모든 가축과 양떼와 그 소들을 데리고 왔고, 그리고 and his men drove them ahead of the other livestock, saying, "This is David's plunder." 뭐라고 말하면서 이것이 다윗의 전리품이다. 이것이 다윗의 전리품이라고 말하면서 그의 사람들이 자기들의 다른 사람의 가축을 앞세워서 그들을 데리고 왔다. 몰고 갔다. 근데 가축을 다 몰고 들어왔다. 그런 말이죠. 네, 가축을 다 데리고 왔고 그의 사람들이 이것은 다윗의 탈취물이라고 말하면서 다른 그 가축들을 앞세워서 그것들을 데리고 왔다. 몰고 왔다. 라고 말했다. Then 그런 다음에 David came to the 200 men who had been too exhausted to follow him and who were left behind at the Bol Valley. 그런 다음에 다윗은 200명의 사람들에게 왔어요. 너무 여기 too to 구문이죠. 너무 피곤해서 그를 따라갈 수 없었던 200명의 사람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 마찬가지죠. 두 번 who의 수식을 두 번 봤죠. 관계대명사. 또 부솔 계곡에서 남아 있었던, 부솔 계곡에서 남아 있었고 너무 지쳐서 그를 따라갈 수 없었던 200명의 사람들에게 이제 다윗이 왔다.
다윗이 그 사람들에게 와서 they came out to meet David. 그러니까 그들이 다윗을 만나러 나왔다. 그들이 이제 다윗을 갖다가 환영하기 위해서 나온 거지요. 그들이 다윗을 만나러 나왔고 and 그리고 the men, 다윗과 그 사람들이죠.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만나러 나왔다. 이제 이 사람들은 기뻐서 다윗과 그 승리한 그 사람들, 다윗과 함께 사람들을 만나러 나왔다. As David and his men approached, 다윗과 그리고 그의 사람들, 다윗과 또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다가왔을 때 he asked them how they were. 그는 다윗은 그들에게 how they were, 그들이 잘 있었느냐 안부를 그들에게 물었다. 그들이 잘 있었는지 안부를 물었다. But 그러나 all the evil men and the troublemakers among David's followers said. 뭐라고 누가 말했냐면 다윗의 그 추종자들 중에서, 그러니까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중에서도 악한 사람들과 어려움을 만들어가는, 아주 어려움을 끼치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Said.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느냐면 because they did not go out with us. 그들은 우리와 함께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그러니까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we will not share with them the plunders we recovered. 우리는 우리가 회복한 그 전리품을 그들과 함께 나눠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전리품은 그들은 싸우지 않았으니까 그들한테 전리품을 나눠줄 수가 없다. 계속해서 말하기를 however, 그러나 each man, 각 사람들은 may take his wife and children and go. 그의 부인과 아이들을 데리고 가라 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그 탈취물을, 전리품을 너희한테 논아줄 수가 없고, 그러니까 부인과 아이들만 데리고 가라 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 있어요. 악한 사람들과 괴로움을 주는 사람들 그 중에서 일부가 있죠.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했다. 그래서 David replied, 다윗이 어떻게 대답을 했느냐면 No, my brothers, 안 된다. 내 형제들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You must not do. 너희는 해서는 안 된다. That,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들이 싸웠다 그래서 너희들만 전리품을 논아가지면 안 된다 이런 말이에요. With that what the Lord has given us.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He has protected us and delivered into our hands the raiding party that came against us. 여기 He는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해 주셨고 우리 손에 그 우리에게 공격을 해왔던 그 습격 부대를 우리 손에 넘겨주셨다. 그 습격한 아말렉족을 우리에게 넘겨주신 것은 하나님이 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 Who will listen to what you say? 누가 너희가 말하는 것을 누가 들을 것이냐? The share of the man who stayed with the supplies is to be the same as that of him who went down to the battle. 그 사람의 몫, 즉 여기는 물자죠. 공급품, 짐이죠. 그 공급품 짐과 함께 지키고 있었던, stayed는 머무르니까 그 짐과 함께 머물렀다는 것은 그 짐을 지키고 있었던 그 사람들의 몫도 전투에 나간 사람의 몫과 똑같아야 한다. 그 전투하는데 직접 나가지 않았어도 거기 물품을 지키고 있었다. 그래서 그 전리품을 똑같이 나누어 가져야 한다. All will share alike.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나누어져야 한다라고 다윗이 대답을 했다.